한 입의 건강을, 두 입의 상쾌함을, 강아지 dental care의 새로운 혁신을 만나보세요. 혹시 강아지의 치석 문제나 입냄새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럼 주목해주세요. 모든 연령의 반려견을 위한 완벽한 솔루션이 여기 있습니다. 한입덴탈껌 미니바이츠 클로로필 130g은 치석 제거와 입냄새 감소에 효과적인 국산 제품입니다. 이 덴탈껌은 반려견에게 깨끗하고 건강한 구강 환경을 제공하며 특별히 모든 연령대의 강아지에게 적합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반려견에게 건강한 웃음을 주고 싶으신가요? 한입덴탈껌 미니바이츠 클로로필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여 강아지의 밝은 미소를 지켜주세요. 강아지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이지츄 피쉬 카르나 사독 사료를 소개합니다. 혹시 반려견이 먹는 사료로 인해 알레르기나 소화 문제를 겪고 계신가요? 또는 반려견의 피모 상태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희소식을 전합니다. 이지츄 피쉬는 gluten free와 비유전자 변형, non-GMO로 만들어져 알레르기를 예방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주원료인 생선과 청어는 반려견의 소화를 도울 뿐만 아니라 풍부한 영양을 제공하여 피모 상태를 더욱 건강하고 빛나게 해줍니다. 많은 반려인들이 그 효과에 감동하고 있으며 이제 여러분도 그 변화를 경험하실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강아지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